뭐 들으신 학생도 있겠고 나중에 이 학년이 올라가면 이과 학생들만 다시 배우실 텐데, 일단은 지수와 로그는 관계성이 역함수 관계입니다. 함수로 따진다면 역이에요, 역. 역의 관계성을 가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밀접하고, 그래서 원래는 로그의 계산에 대한 방법들이 지수 쪽을 통해서 다 증명이 가능하고 이어져 내려온 건데, 근데 그렇게 하면 더 복잡하므로 지 로그의 사칙 연산만큼은, 그리고 로그의 성질들이 꽤 많아요. 이게 육십, 팔십육 페이지만 보더라도, 백팔십육 페이지만 보더라도 로그의 성질이 이게 한 바닥이야. 이 한쪽 정도를 정확하게 아셔야지 여러분이 더하고 빼고 곱하고 나누고 이 사칙 연산 정도가 되는 거예요. 근데 깜짝 놀라게 백팔십육 페이지의 오른쪽을 보시면, 아, 백팔십육이에요. 백팔십육. 백팔십육의 오른쪽을 보면 하지 말라는 연산이 있어요. 백팔십육 페이지. 맞죠? 그걸 기가 막히게 한다는 거죠. <laughs> 하지 말라 그러면은 꼭 해. 마치 시그마 안에 있는 곱해져 있는 걸 분리하는 것 같이. 안 할 것 같은데 저는 매년 겪었고 앞으로도 매년 겪을 일이기 때문에 난 겪어도 상관이 없어요. 난 대학교 잘 나왔잖아. 돈도 잘 벌고 있고 차도 있고. 너희들이 문제라는 거지. 이거 한 문제 틀리면 아유 진짜 너희들 아우 진짜 점점 힘들어지지 않겠니? 잘 좀 긴장하시고 정말 정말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부탁합니다. 제발 좀 하지 마세요. 일단은 지수와 로그에 대한 부분들이 있어서 지수 쪽은 제가 크게 설명을 안 하고 넘어갔어요. 지수 쪽은 꼴 자체가 어떤 미, 이게 밑이고요. 이 변수가 지수라고 명칭을 붙이고 어떤 숫자가 나와요. 어떤 숫자 n이라고 그냥 문제집이랑 똑같이 하겠습니다. 이렇게 나왔을 때 수학자들이, 수학자들이 아 과연 지수로만 하면 너무 복잡한 것들이 있어. 우리 계산 이해 나중에 보여줄 거예요. 상용로그 들어갈 때. 다음 주 정도가 될 텐데 육의 백 제곱이 얼마일까? 뭐야, 이거 어떻게 해? 근데 로그로는 가능하다 이거죠. 당연히 계산기 없이라는 전제합니다. 계산기 쓰면 계산기 쓰면 되죠. 네. 계산과 과연 우리가 얼마나 쉽게 그 계산치를 꺼낼 수 있을까가 첫 번째 로그고요. 그러다 보니까 로그의 관계성이 어떻게 전개되겠느냐 라고 했을 때 로그 기호가 일단은 엘오지고요. G고요. 밑은 똑같이 이쪽에 아래쪽에 오는 거고요. 아래쪽에 오는 거고 이런 식으로 되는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부터 벌써 시작하는데 우리는 계속 말하지만 로그가 익숙치 않아. 로그가 익숙치 않아. 그래서 항상 로그가 있으면 지수 쪽으로 바꾸는 역할을 굉장히 많이 해요. 그래서 step by step 머릿속으로 외웁니다. 화살표 A의 A승은 결론은 뭐가 나온다? N이 나온다. 오른쪽을 비교해서. 그래서 이거를 조금 더 보기 쉽게, 그러니까 로그라는 걸 계속 몰라가지고 한 게 아니라 이거를 하면은 결론은 지수 쪽으로 바꿔서 A의 C 거듭제곱은 B가 나온다는 거를 기억을 해주시면 일단은 여러분들이 로그를 하시는데 많은 도움을 받으실 수 있고, 아, 로그가 왜 그러지? 다 지수를 통해서 나온다는 거를 조금 접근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한 가지, 한 가지 지수 쪽에서는 크게 얘기를 안 했어. 뭐 안 되는 조건 같은 거 솔직히 크게 없고 한데 로그 쪽에서는 꼭 규칙성이 성립하는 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 밑과 밑과 여기에 명, 얘는 그냥 밑에 있으니까 걔도 밑이고요. 지수가 아니라 진수입니다. 진수라는 명칭을 붙이고 있어요. 그래서 각각의 조건이 있어요. 조건. 조건. 원래는 이쪽에도 있었어요. 어, 있었어요. 원래 이쪽에도 있어요. 있는데 크게 신경을 안 써요. 첫 번째, 밑조건은 <clears throat> 무조건 양수여야 하고요. 두 번째가 제일 중요합니다. 절대로 일은 허용하지 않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고 물어보신다면 이쪽으로 다시 가는 거야. 일을 거듭제곱 해봤자 항상 얼마죠? 그러니까 의미가 없다 이거예요. 의미 없는 걸 우리는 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계속 그래서 그냥 어차피 여러분들은 정확하게 밑조건 틀리는 게 몇 가지 없는데 로그를 맨 처음에 배울 때 밑조건과 진수 조건은 헷갈려요. 진수는, 진수라는 거는 무조건 양수기만 하면 돼요. 헷갈리겠죠. 둘 다 양수는 맞는데 일이 안 된다는 거를 빠뜨리는 경우가 종종 발생하신다.
아, 슬퍼. 아, 슬퍼라, 슬퍼라. 그러면 이제 로그의 성질을 한번 들어가 보기 전에 그래도 예제를 한 번씩만 해봐야겠죠? 뭐가 있냐면 이 대표적인 건데 로그 이의 팔 같은 게 있어요. 이의 팔. 얘는 저도 뭐 배우신 학생들은 암산을 통해서도 그냥 바로 정답이 너, 여러분도 나중에 나와요. 그냥 얼마다. 근데 이 얼마다를 얼마일까? 라고 하고 싶으면 빠른 계산을 원하신다면 지수 쪽으로 바꾸시는 거예요. 즉 얼마? 이의 x승은 얼마? 이렇게. 그럼 얼마다? 삼. 이렇게. 이런 식으로 지수 쪽으로 바꿔서 하시면 되겠고, 일단 첫 번째 우리가 로그를 하실 때 당연히 a의 영승, 모든 지수의 영승은 일이라고 얘기를 했죠. 맞나요?
네.
음. <clears throat> 그러면 첫 번째 로그의 대표적인 규칙은 밑이 얼마든지 진수가 일이라면 오른쪽이 뭐가 나올까 모르겠네. x라고 합니다. 그리고 받아들이십니다. a의 x승 일이 나오려면 x는 얼마야겠다?
영.
영이겠다. 진수 조건이 무조건 일이라면 이게, 이게 여러분들 로그의 성질 첫 번째 일 번 성질입니다. <clears throat> 중간에 x는 기억 안 하셔도 되겠고 진수가 일이라면 무조건 영이 나온다는 사실. 그렇게 상호 보완적으로 해서 어차피 여러분이 영어 단어 외우시지 암기는 해 주셔야 돼요. 그렇지 않다면 더 이상 어떻게 얘기를 꺼내주실 수가 없거든요. 굉장히 이런 기본적인 성질들을 문제 쪽에서 많이 원하니까. 음. 왜냐면은 영승을 만들면 일이 된다는 걸 분명히 방금 전에 썼는데 마지막 문, 마지막, 마지막 문제에서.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두 번째 로그 밑과 진수가 일치해요. 그러면 얼마일까? 그러면 a에, 그러니까 한 번씩 해보시면 상관없어요. 생각을. 생각하는 저는 씨앗을 뿌려주는 거죠. 그냥 여러분들한테. 안 해보시고 외우셔도 상관없고. 뭐가 돼야지 a가 나오겠나?
일.
밑과 진수가 일치하면 일이 나오겠다. 음, 되게 행복하고 중요한 내용입니다. 아, 이제부터 로그 사칙연산 더하기 빼기 까지밖에 없습니다. 사칙연산도 아니죠. 그리고 토는 안 다셔도 돼요. 네. 여러분들 어차피 여기는 여러분들한테 왜 그러냐라고 물어보는 단원이 아니고 앞으로도 왜 그러냐를 저한테 오세요. 저한테. 저한테. 근데 궁금해하는 학생이 크게 없어요.
아, 그대로 하려니까 대문자야 자꾸. 위에 있는 진수가 어떻게 돼 있어요? 곱해져 있어요. 두 수가. 얘는 로그의 성질에 의해서 왜냐고 물어보시면 다시 지수로 돌아가서 또 설명을 하고 그래야 되는데 그럴 가치적인 문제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절대 안 나와요. 그럴 필요는 없고요. 그냥 조금의 시간을 들여서 A 스텝 단계를 계산을 해보시면 돼요. 당연히 오른쪽에, 왼쪽에서 오른쪽 가는 것도 이해하셔야 되고 오른쪽에서 왼쪽을 가시는 것도 받아들이셔야 됩니다. 덧셈은 진수의 곱, 곱은 분리 가능. <clears throat> 네, 소문자로 할게요. 아, 대문자 너무 힘들어. 나눗셈. 곱셈이 덧셈으로 분리가 되고요. 얘는 어? 밑을 내가 이로 해버렸네? 상관없긴 한데. 이런 식으로 뒤에 있는 게 분모로 들어가는 형태를 이룬다. 아니면 분수의 형태가 이렇게 마이너스로 쪼개질 수 있다. 그리고 엄청난 중요한 성격 중에 하나로 가지는 어떤 숫자의 K승 지수예요, 지수. 얘는 로그 성질에 의해서 K가 밖으로 박 빠져나올 수 있다는 거. 완전 처음 듣는 손. 다 수투 한 번씩은 들은 거야? 어떻게든? 끝까지? 다 해도?
학교에서, 학교에서.
학원에서? 학교에서 벌써 했다고?
아니, 방학 특강.
아, 특강 좋아. Very good. 아, 특강. 지민이. 전학원?
유월 달에 들었어.
응?
이월 달에 들었어.
어, 그냥 어렴, 어렴풋이 기억이 있으면 돼. 좋아. 그래도 그게 차이가 있어서. 총이도? 넌? 너도 여름방학 특강이지? 맞나? 어. 어. 그러니까 기억이 잘 안 나더라도 아, 이런 걸 배우는구나. 배웠구나. 그것 때문에 수업을 좀 하긴 해요. 그냥. 그러면 그때 살짝 느낌만 배웠으니까 이제 실력을 갈고 닦으시면 되겠죠. 아마 여기까지 기억나는 거 아닌가? 그때 배웠으면 엘오지 이게 I, 엘오지 여기까지 기억나? 네. 뭘 배우는구나. 네. 저는 거기까지만 말해요. 네. 완전 생 처음 듣는 애들은 거부감을 보이거든. 근데 아, 아 그런 거 배우는 거였지. 어. 이제 시험 봐야지. 네. 시험 보면서 이제 차근차근히 배우시면 되겠고요.
이걸 가지고 기본적으로 example 네 개만, 일단은 오늘은 제가 백팔십육 페이지만 할게요. 백팔십육 페이지. 이 기-, 기본적인 example. 뭐 그 안에 나오고 일 번은 됐고요. 이 번을 보시면 즉 이런 게 있는 거죠. 로그. 다음 시간에 이거부터 시작하면 그 시간에 수업을 못 나가요. <laughs> 네? 여러분이 A스텝 정도는 해오셔야지 뭐 수업을 따라오던가 하지. 이 연산이 안 되는데 무슨 저하고, 예, 계산이 안 돼요. 그래서 조금이라도 그냥 한 십 분, 십오 분이면 설명하는 내용이 있는데 일주일 동안 A스텝 정도. 얘는 그렇다면 육이라는 게 이와 삼의 곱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밑이 변하면 안 되고 그냥 이렇게 분리가 가능하기도 하고, 당연히 이쪽을 이렇게 계산하기도 가능하기도 하고, 얘는 삼의 밑이 삼이고 이분의 오인데 얘는 그렇다면 삼의 오 빼기 <clears throat> 삼의 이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십칠 정도. 당연히 이십칠은 삼의 삼승인데 얘는 이 앞에 있는 지수가 밖으로 나갈 수 있어서 된다는 거. 근데 이건 되는데 이게 다시 역으로 들어올 수도 있어요. 그 계산이 가끔씩 막혀가지고. 그러니까 항상 예, 화이팅. 우리는 화이팅. 자, <clears throat> 여기까진 잘해. 여기는 뭐 기억이 날랑말랑 하든가. 이제 삼 번부터가, 그리고 사 번. 이 삼, 사 번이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을 이번 시험에서 구원을 하든가 구렁텅이로 밀어넣든가 하는, 왜냐면 이 기억이 잘 안 나기 때문입니다. 근데 중요하게 많이 쓰이는 거니까. 삼 번을 먼저 보시면 밑이 A고 진수가 N이에요. 밑변환 공식이라고 돼 있어가지고 얘를 위아래로 찢을 수 있다는 거예요. 다야. 그런 거야. B로. 아이고, 밑변환 공식이라는데. 형태가 보이나요? 각각 여기에 있던 게 진수 자리에 정확하게 들어갔고, 밑은 당연히 위아래가 일치되게 만들어줘야 돼요. 아, 근데 이거밖에 안 되는 줄 아는데 아닙니다. 밑은 어차피 변화가 되기 때문에 얘는 어떻게 쓸 수도 있냐면, 어차피 쪼갤 거라면 선생님이 이렇게 쪼개지 않고 n으로 하면 안 돼요? 네, 돼요.
n으로 해도 된다고요. 밑은 자기 마음이에요. 양수고 일이 아니라면. 그럼 여기다 a 넣고 이거 a였고 n이었고 괜찮니?
네.
괜찮아? 그럼 얘는 얼마야?
일.
그게 여러분들 이 번 공식이죠. 일 번이면서 이 번 한 거예요 지금. 얘가 둘이 자리가 뭐 한 거야?
일.
체인지 되면서 역수가 된 거예요. <clears throat> 맞죠? 그게 일, 이게 일 번과 이 번을 동시에 설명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번 자체도 밑 변환 공식을 가지고 우리가 얘기를 할 수 있는 거다. 에이, 많이 해봐야지 뭐. 그래서 로그 이의 오라는 거는 내가 나중에 많이 쪼개는 거는 이런 것들은 로그 십의 오와 로그 십의 이라는 걸로 많이 쪼개고요. 십은 나중에 배울 거긴 한데 상용 로그라는 약속을 가지고 우리가 안 써주기도 합니다. 음. 없으면 상용 로그고요. 뭐 됐어요. 로그 하나 더 배우는 건 됐고요. <clears throat> 상용 로그만 일단은. 그 다음에 로그 밑이 사, 삼인 형태. 얘는 역수를 취하고 밑과 진수 위치가 체인지가 된다는 거예요. 음. 영어학원 가면 영어 단어 백 개씩 주는데 그보단 낫잖아요. 어? 이거 몇 개야 해봤자 이십 개도 안 될 텐데 모르시면 알 때까지 힘들 거예요. 그냥 확 해버리시는 게 나을 거예요. 여기까지가 일단 로그의 미세 변환이라고 돼 있고, 그러니까 하나하나 보면 어렵지 않은데 이걸 결론은 총체적으로 쫙 묶어서 계산을 후루룩 해버릴 거라는 거죠. 다음 시간에 계속 그걸 연습하실 거니까 에이스텝까지는 꼭 해오시길 바라겠고요. 자, 이제 난이도가 조금 더 올라가서 맨 마지막 이제 로그 성격입니다. 맨 마지막입니다. 이게 요 성격에서 지금 로그가 둘 다 밑이 있고 진수도 있는데 둘 다 어떤 거듭제곱꼴이 있어요. 얘는 m이 나온다는 걸 잘 알아. m이 나온다는 걸 잘 압니다, 여러분들. 근데 동시에 있을 때를 혼동을 하시던가 아니면 몇 가지를 더 구분해 드린다면 이런 걸 혼동을 하세요. 얘는 또 잘해요. 얘는요, 얘도 나오고 얘도 나와. 근데 당연히 이렇게 대답을 잘 합니다. 근데 아래쪽 걸 대답을 은근히 잘 못해요. 얘는요, 마음의 눈으로 여기를 일을 쳐다보셔야 돼요. 그래서 동시에 나온다고 해서 n분의 일은 가끔씩 n, m이 나오니까 막 m이라고 그냥 써버리게 되면 당연히 오답이고 그 아래 풀이는 보지 않아도 됩니다. 네. 그런 슬픈 이야기를 만들어내지 마시고, 원래 이 번, 삼 번은 알려줄까 말까 하다가 일단 알려는 드릴게요. 원래는 모르셔도 크게 상관은 없진 않은데 이게 보시면 양쪽이 는 형태가 돼 있고 약간 대칭 형태라고 해요. 대칭 형태. 여기에 밑이 어떻게 C, C로 돼 있으면 양쪽이 등식이 같으려면 이쪽이 B여야 되겠고 A면 되겠더라. 이게 되는 거예요. 아직은 익숙치 않아서 그런 건데, 그 다음에 맨 마지막 요거는 정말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별표 하나 정도만, 음, 나중에도 엄청나게 많이 나와요. 어떻게 나오시냐면 일단은 얘가 이 밑이랑 일치해야 됩니다. 얘가 A여야 되고요. 미, 이게 이 로그는 얘의 지수 형태로 있는 거예요. 지수예요, 지수. 그때 이 로그의 밑이 이거랑 일치하는 형태가 나온다면 다 왔어. 여기에 있는 진수 형태가 바로 여기 등장하게 돼 있습니다. 그냥 모양 그대로로 외우셔도 상관없고, 혹시나 맨 마지막 거만 추가 설명을 하자면 이 마지막 거 어차피 이게 다 돼요. 다 돼. 다 돼. 아, 나 이게 뭐가 나오는지 모르겠는데요? 뭐가 나오는지 모르겠는데요? 그러면 아까는 지수랑 틀리게, 아까 지수는 양쪽에다가 지수를 어떻게 했잖아요. 맞죠? 지수를 했잖아. 그게 아니라 양쪽에 이번에는 로그를 취한다 그래요. 취한다. 양쪽에 계산식을 취한다. 양쪽에다 이렇게 로그를 한번 취해보면 그냥 로그를 취하는 게 아니라 취하실 때는 웬만하면 이 지수랑 똑같은 A, A를 취하신다면 이 위에 있는 거듭제곱 형태는 밖으로 나갈 수 있겠죠. 그 나간 형태를 써본다면 얘는 얼마죠? a분의 a 일이죠. 쓰지 않겠습니다. 얘가 얼마나? 로그 a에. 그래서 비교를 해보시는 게 결론은 x가 b라는 걸 얻으시는, 얻어내시는 건데, 뭐 이런 과정보다는 솔직히 그 공식의 형태를 조금 더 형태적으로, 아 이게 이거면 이게 이거고 A, B고 로그 로그면 C, C면 크로스, 이런 형태를 조금 더 권장해요. 여기까지를 퍼펙트하게 되신 다음에 저한테 오시면 사칙연산 다 유도해 드릴 수 있어요. 그러면 조금 더 이해가 잘 되기도 하고요. 음. 근데 모르셔도 무방합니다. 전혀 문제 푸는데 지장 없고요. 뭐 이거 알았으면 좋겠는데 없습니다. 그냥 하셔도 상관없어요. 여기까지만 그 백팔십육 페이지 정도만 인지하시고 다음 시간 백팔십칠 페이지까지는 풀어 오셨으면 좋겠어요. 꼭 접어서. 내가 웬만한 숙제를 강력하게 안 주는데 다음 수업 지장이 있기 때문에.